통하는 웃음 치료사 락락희락쌤입니다. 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 여러분과 같이 나눌 주제는요, 박수 박수 열정 박수입니다. 여러분, 박수는 나는 당신을 환영합니다, 기대합니다, 응원해 줄게, 이런 뜻이거든요. 그런데 많은 사람들이 박수에 좀 인색합니다. 나 말고 다른 사람을 진짜 격려하고 환영하는 그런 제스처에 많이 미숙합니다. 그래서 누구누구를 소개하겠습니다 이렇게 하면은 서너 번 의전용 박수만 치고 말거든요. 근데 그게 아니에요. 오늘 제가 그래서 여러분께 박수 박수 열정 박수를 알려드리겠습니다. 우리는 기분이 좋거나 원하는 것을 이뤘을 적에 박수치며 소리치며 환호합니다. 근데 여러분은 실제로 언제 어떤 사람을 내가 정말 마음을 다해서 격려하고 환영하는 박수를 쳐보셨습니까? 아니면 여러분들이 실제로 내 자신이 그런 뜨거운 격려의 박수를 받아보신 적이 있으십니까? 박수치는 요령 알려드리겠습니다. 손의 위치는 심장보다 위쪽에서 어깨 넓이로 크게 치면서 우와 소리를 지르면서 책상을 치면서 15초 이상 큰 소리로 웃어주는 게 열정 박수거든요. 다 같이 한번 해보실까요? 손뼉을 치면서 어깨 뒤로 제키고 책상을 치면서 우와 하고 일어서서 15초 이상 박수를 보내는 게 바로 열정 박수입니다. 아셨죠? 자, 준비됐나요? 자, 갑니다. 열정 박수 시작! <laughs> 우와! 네, 제가 과대표로 있는 어떤 학습 조직에 강의차 오신 교수님이 계셨습니다. 저는 제가 그 조직의 과대표로 있으면서요, 새로운 교수님 오실 때마다 저희는 열정박수를 보내드렸습니다. 아이스 브레이킹 시간이죠. 그때 열정박수를 학생들에게 가르쳐 가지고 교수님 오시면은 다 일어서서 책상을 치면서 환호성을 지르면서 이 박수를 보내드리는 거죠. 그랬더니 이 교수님께서 이 박수를 받으시고 너무 기분이 좋으신 거예요. 너무 행복하신 거예요. 그래가지고 과대표인 저에게 이메일을 보내주셨어요. 제가 강단에서 사람들을 가르친 지 32년 동안에 이번 과정처럼 이렇게 박수를 받아본 것이 처음이다. 너무 행복했고 너무 감사했습니다. 너무 고마웠습니다. 이렇게 편지를 보내오셨습니다. 저희가 초청한 교수님들마다 매시간 열정 박수를 보내드렸고 그분들의 강의에 그 열정이 묻어나는 강의를 저희가 들을 수 있었습니다. 박수 받는 교수님 신나고 학생들도 마음이 열리고 생각이 긍정적이 돼서 그 과정 너무너무 재밌었습니다. 열심히 친 박수 때문에. 네, 박수란 바로 이런 것입니다. 조직의 분위기를 바꾸고 싶으면 박수, 박수, 열정 박수를 치십시오. 조직의 분위기가 확 바뀝니다. 그리고 생산성이 올라갑니다.
네, 그래서 저는 주장합니다. 인생도 사업도 그리고 공부도 무조건 즐겁고 기쁘고 재밌게 하자. 할 거 재미있게 신나게 즐겁게 하자고. 그리고 열정 박수를 치고 살자고. 박수를 치는 순간 우리의 몸과 마음이 열리고 긍정적이 되고 박수를 받는 사람은 너무나 기분이 좋아지고, 그래서 우리 몸도 너무 기분이 좋아지는 겁니다. 그래서 이런 말씀 아시죠? 우리의 몸은, 우리의 뇌는 진짜 웃음과 가짜 웃음을 구별하지 못한다는 사실이요. 우리가 열심히 치다 보면 재밌어지는 겁니다. 박수의 효과는 손뼉을 치면은 진동 효과, 마찰 효과, 마사지 효과가 있습니다. 여러분 수지침 아시죠? 사람의 손바닥에는 사람 몸의 각 기관에 있는 장기들이 다 이가 연결이 돼 있다는 거 아시죠? 그래서 우리가 박수를 신나게 쳐주면은 우리 몸의 기가 순환이 빨라지고 기분이 좋아지고 생기 발랄해지는 그런 효과가 있다고 합니다. 여러분, 웃음 치료는 이론 아니고 행동 치료인 거 아시죠? 아, 그렇구나. 우리가 머리로만 알아서는 이루지 못하고요, 실제로 해보시는 겁니다. 아까 말씀드렸죠. 열정 박수는 심장보다 위쪽에서 어깨 넓이로 큰 소리로 박수를 치면서 환호성을 지르면서 책상을 치면서 15초 이상 부아 해주는 게 바로 열정 박수입니다. 아셨죠? 이왕에 할 거 재밌게 신나게 즐겁게 하자고, 그리고 열정 박수를 치며 살자고 이 연사 여러분께 강력하게 주장합니다. 이상 오늘은 박수 박수 열정 박수에 대해서 말씀드렸습니다.